주일입니다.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기 때문에 이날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종려주일인 오늘부터 이 한 주간은 또 고난주간이라고 하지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십자가 없이 왕관도 없다 하는 그런 말인데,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십자가 없이 부활의 영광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이 없이, 고난이 없이 영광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그러한 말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식사도 금식하실 수 있는 만큼 금식하시면 좋겠습니다. 즐겨보시던 TV나 미디어도 좀 금식을 하시고요. 더러는 말도 금식을 하셔서 침묵하시는 그런 의미 있는 고난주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보낼 때에 부활절을 정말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된다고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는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성찬 예식의 유래는 멀리 유월절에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유월절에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럴 때에 장자의 죽음이 그 집을 넘어갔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인들을 위해서 죄 없으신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지칭하기도 하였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 마지막 식사를 하셨는데요. 그때에 떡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나의 몸이라. 너희를 위하여 준 것이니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 다시 잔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많은 사람의 죄사함을 위하여 흘림이라고 하셨습니다. 성찬 예식의 의미는 바로 이 예수님의 마지막 제자들과의 최후의 만찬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찬을 받는 우리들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게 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사이의 갈등과 분쟁을 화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스도인, 나아가서 온 세상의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헌신할 것을 다짐하는 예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찬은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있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미리 맛보는 잔치의 식사로 예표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제일 먼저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을 거두라 했을 때 12광주리를 거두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은 예수님께서 물질의 양을 초월하시는 분, 곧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것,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뭇 영혼을 구원하실 것을 보여주시는 예표이기도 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를 밝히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밝히신 것을 요한복음에서는 밝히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오늘 요한복음 6장 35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6장 51절에서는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라고 말씀하셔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 되실 뿐만 아니라 산 떡이 되셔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먹을 때에 영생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셨지만 육신의 양식을 주려고 오신 것은 아닙니다. 백성의 무리들은 떡을 먹은 후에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먹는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육의 양식을 채워주려 오신 것이 아니라 영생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실 때에 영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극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 까닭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째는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지 않는 이유가 그 박해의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무신론자라고 하는 얘기를 했었고 또 무정부주의라고 하여서 박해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은 기독교인들이 사람의 살을 먹고 사람의 피를 마신다고 하는 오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찬식을 잘못 이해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용서받게 되는 것은 예수님의 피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밖에 우리를 구원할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2절에는 말씀하기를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죄를 씻고 구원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 그리고 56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주님께서 주시는 살을 먹고 피를 마실 때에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게 되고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과 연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실 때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되는 것이고 주님과 연합하여 동고동락하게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로만 라이트라고 하는 분은 결혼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결혼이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두 남녀가 전 생애를 함께하기로 전 인격을 들여 언약하는 전적 헌신이다. 전 생애를 함께한다. 전 인격을 들여서 언약하는 전적 헌신이 바로 결혼이라고 정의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결혼, 이 노만 라이트의 결혼의 정의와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 생애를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전 인격을 들여서 예수님께 전적인 헌신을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살을 먹고 피를 마실 때에 우리는 한 가족, 한 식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한 가족이 되고 한 식구가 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신 분입니다. 말씀을 채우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말씀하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은 곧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게 될 때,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될 때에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하든지 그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면, 그래서 예수님으로 가득 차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게 됩니다. 그분의 영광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잃어버린 양을 찾는 데 관심을 가지게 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많은 잃어버린 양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실 때 전적으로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썩어질 떡을 위해서 살지 않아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떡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성찬 예식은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과 예수님과의 연합, 그리고 헌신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제 떡과 잔을 받을 때에, 성찬상에 임하게 될 때에 구원의 확신의 감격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연합함의 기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의 결단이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